그래도 낮게라도 있어줘야 되는데.
네.
이건 흔들리어서. 아, 여기가 지대가 상당히 높으네요.
네.
근데 이리 다녀요? 트랙터 몰고?
아니, 그쪽도 있고 이쪽도 있고.
이거 위험해서 너무 좁아가지고 못 다니겠던데.
양쪽 다 있어요. 소도 괜찮아요.
소도 미시고. 아, <laughs> 자리 잘 잡으셨다. 공기 좋고. 아, 여기서 보이면 산도 다 보이고. 여 밑에는 뭐예요? 지도소에서 뭐 하는가? 에? 에?
유리온실.
아, 유리 온실.
예, 뭐 동화도 같은
아, 유리 온실 하는구나. 아,
최첨단이죠. 뭐 스마트팜 뭐.
규모가 대단한데. 오늘은 7월 14일입니다. 전라북도 장수군 장수읍에 왔습니다. 아이고, 국제트랙터 새거네, 새거. 자, 요 한 4년 전에 요 주변에서 비다가 저희 걸 장착하고 우리 지나가면서 인사차 봤는데 우리 사장님께 이제 때가 됐는 것 같습니다. <laughs> 때가 돼가지고, 예, 도저히 안 달면은 벗겨야 돼, 맞아.
뭐
도저히 안 달고는 또 뭐 새거 바꾼다 해서 해결되는 것도 아니고. 예, 먹었다 그래 쓰러져가지고 상황. <laughs> 예, 예, 먹었어 작년에가.
그 애는 괜찮은데요. 작년에 가야 더 해먹었네, 작년에. 예. 아니, 쓰러지고 그 묵묵이가요. 멸구가 달라들어갖고.
예, 멸구 두 개라 한 개라서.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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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하나, 둘, 자, 하나, 둘. 아유. 그래, 저는 이런 걸 알고 하면 다 딱 설계 그래서 했고, 이거 없어 지금.
네, 그게 이거는 없네.
빼먹었잖아. 없잖아. 이게 지금 가이드가. 그렇게 미탈립이 생길 수밖에 없다고. 그게 지피 빠져나가잖아. 그래도 낮게라도 있어줘야 되는데, 그냥 나가면 여기 가면 부하가 팍팍 걸려버려요.
네, 그래요?
그것 때문에 요거 딱 요걸 가이드를 넣는 거라고, 요거를. 그죠? 다른 건 다 비슷한데 여기 없잖아.
네.
이거 있으면 부하 걸린다고 얘들이 안 넣었다 하니까. 이게 때문에 부하 걸리는 게 아니고, 이 건불 처리 때문에, 이것 때문에, 칼 때문에 부하 걸리는 걸 뭐, 얘들은 못 단다니까. 특허 때문에. 제가 특허를 갖고 있기 때문에 안 돼.
애먹었어, 이거. 한 2년 동안 이거 혼자 뺐다 넣는데, 아이고. 한 물건 틀리죠? 나라도 잘 빠져 깨끗해.
네, 튼튼하게 생겼구만요.
예, 튼튼해요.
그리고 훨씬 오래 쓰고.
뒤에 이거 갈빗대 없어. 이거 진짜 하나도 없어요. 뒤로 봐. 아무것도 없잖아. 이자도 없고. 얘는 다 대놨잖아. 뒤에도 봐. 다 대놨잖아요. 뒤에.
예.
그죠? 예?
예.
예.
튼튼하게 생겼구만요.
아, 이게 얼마나 중요한데. 차라리 여기는 없어도 돼. 여 밑에가 있어줘야 돼. 이삭이 여기까지 안 올라가.
예, 저까지 올라가죠.
이삭이 여기서 다 지나가. 여기서 다 지나가. 그러니까 여기는 없어도 되는데, 여기 있어줘야 되는데. 같이, 같이. 전 가벼워서 혼자도 좀 빼는 거 봐.
그것도 힘들어요. 혼자 뺄래도.
응?
이게 넣기가 더 힘들어요.
응?
넣기도 힘들죠.
넣기는 우리끼리 못 들어. 이거는 들을 수 있어.
아,
우리끼리 15kg 더 무거워요.
그래요? 아, 더 튼튼하게 만들었다는 얘기.
예.
그리고 더 이제 무엇이 막 많이 들어갔잖아요. 칼날도 많이 들어가.
하면 틀려서 안 돼.
안에 저 드럼통이요, 드럼통.
통 두께가 틀려. 얘는 철판을 말아가지고 1T짜리를 말아서 했는 거고, 자, 1.2mm를 반반 말아가지고 두 개 포개서 조립했는 거라. 이렇게. 얘는 고압 파이프라.
아, 통파이프
그래서 통파이프가, 그래서 얘들이 많이 들어가면 어떻게 하면 확 찌그러지는 적도 있어.
일그러졌어요. 갖고 이거 새 거예요, 작년에 다.
이것도 돈 만만치 않은데. 이게 분산이 안 되잖아. 여기에 들어가는 입구잖아. 이거 나오는 데가 페인트가 하나도 안 까졌단 말이야, 이게. 이게 안 나오고 이리 빠진다는 거죠. 이리 빠지는 데만 저 밑에 흔들채가 복잡해져 버리잖아. 밑에가. 오로지 이거 들어가면 나가야 돼. 빠르게. 빠르게 나가야 되는데, 그렇게 여기만 페인트를 따라 버리고, 얘는 하나도 안 달았어.
빨리 처리를 해줘야지.
100개를 빼면 100개 다 이래. 나오다가 여기에 막 이렇게 막 찔리서 복잡해지는 거야. 아이,
깨져겠네.
작년에 갈았구나. 장수국제야? 어디서 갈았어, 이거야?
네, 여기요. 예, 장수 국제.
장수국제. 자, 한번 떨어줄게.
나도 이거 혼자 꼽을 수 있어, 이거는. 이거는 근데 뭐, <laughs> 진짜.
네, 저도 이거 고장 나면 뺐다가 다시 끼고 금방 들어가요.
이제 이거 다 빼내버리고, 이거 카바만 쓴다고. 카바를 재사용해야 되겠다.
지금은 뭐 이제 동양으로 넘어가고
<laughs> 아.
훨씬 이제 짱짱하게 생겼네요.
파이프. 고압 파이프다. 3T짜리야. 돌 맞으면 돌이 깨지지, 안 깨져. 아, 두껍지?
엄청 두껍네.
게임이 안 돼. 아유, 못 들. 넘어가요. 저 볼트 좋아야 돼, 저기. 대단하죠? <laughs> 이 철판 두께만 해도 이게 이런 게 약하니까 안 되고, 이게 문제라, 이게. 이걸 너무 많이 대놨어, 얘들이. 밑에는 안 굳어서 잘 빠져야 되는데, 이걸 대놓으니까 이렇게 오히려 중간에 이런 게 찡겨버리잖아. 예.
네.
그렇죠? 그 생각의 차이라. 똑같이 넣으면 돼요, 그냥.
네, 그게 지금 앞에도 커, 그거 다 돼 있네.
예. 예. 빡빡하게 만들어 가지고 조금 타이트해. 아, 그렇잖아. 요거 집어넣어가 탁 주면 뭐 똑같은 거.
저희가 뺄 때 잘 빠지려고 뭐,
아, 빠지지. 뭐, 어려운 게 뭐지? <laughs> 똑같은데.
이제
예.
사용하다 보면 저
아니, 드라이버를 제끼면 되잖아. 손잡이만 없을 뿐이지. 딴 건 없잖아, 봐. 저쪽에 덜 들어갔다. 됐어. 다 문만 닫으면 돼.
무거워서 내려와. 무거워서 내려와.
어?
무거워서 내려오는 게 눌러주면 생각보다 이제 눌러주면.
이거 눌러주면 돼. 이게 무게 때문에 내려와. 이게 요런 게, 선생님 갖고 와봐. 네? 요거 갖고 와봐. 요, 사장님 보세요. 요 첫 번째 칸이잖아.
네.
이게 얘가 얘하고 맞게 돼 있다, 상태. 그러니까 이삭이 조금 요만한 거, 조금 더 긴 거는 들어가면 이게 그냥 지나가 버리잖아. 여기 와서 한번, 한꺼번에 다 확 걸리면은 부하가 팍 걸려도, 예, 여기에 아가이 좀 틀리고, 다음 높은 데 가서 틀리라고 얘기 돼 있거든.
한 줄 한 줄에 저기까지 딱 이어지게 돼 있거든요.
얘 빼먹잖아, 쟤들은. 예, 그게 이제 차이점이. 이러면 막 백발백중이라. 대신에 빨리 달리지 마요.
<laughs> 왜요?
예? 딱 맞게, 오래되면 딱 맞게 돼 있어. 자,
뒤 찍고.
더 달고. 아이고, 날짜 잘 가요. 하면 7월이도 하면 보름이 다 됐다.
네.
아이, 저요.
이것도 뭐 한다고?
극히나 잘해드리는데.
네?
자, 우리 연세가 어떻게 되셔?
네? 오래 이제 한
에? 자, 하나, 둘.